룩춥을 만들어달라고? 삶은 녹두 있어야 하는데 있어서 넣어주고 찾아보니 태국 간식인데 장난감처럼 생겼다. 녹두를 갈아서 팬에서 뭉쳐질 때까지 끓여주면 된다고 했는데 왜 안 뭉쳐지지? 시간이 지나는데도 안 뭉쳐진다. 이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잘 들러붙어 양이 줄어드는 느낌이나 그만하겠다. 반죽을 펴서 한 김 식혀주길래 냉동실에서 빠르게 식혀주고 딸기 룩춥 만들어달라고 하던데 딸기가 없어 어쩔 수 없이 내 맘대로 만들어보겠다. 다들 베이지색이던데 난 왜 찰흙 같지? 이런. 이쑤시개 끼워서 하던데 없어서 그냥 칠해주면 바닥에 흐른다. 이런! 봉지 포크로 찔러서 발라주고 바닥에 두겠다. 색이 흐리멍텅하다. 색소 한 방울 추가해 한 번 더 발라주면 완벽한 딸기색이다. 씨가 없으니 밋밋해 보여 씨 조금 박아주고 설탕물에 한참 걸어 넣어 저어주면 물이 부족하다. 이쑤시개 끼워 발라주고 굳을 때까지 스티로폼에 꽂아주던데 이쑤시개도 스티로폼도 없다. 마침 집에 건조대가 있어 끼워주면 날뜰살뜰하다. 한천이 굳었으면 꺼내주면 된다. 데코하겠다. 예쁜데? 진짜 딸기 아니야? 한 입 먹어보겠다. 딸기 맛은 안 나지만 딸기같이 생겼다. <laughs>